고사리는 보이는 게 눈이 아닙니다. 마디마디마다 이렇게 눈점이 있어서 나오는 겁니다. 이렇게 눈점이 마디마디마다 눈점이, 고구마 감자 보시면은 눈점이 다 있잖아요. 이런 마디 갈라진 부분에서 다 눈이 나와요. 그러고 땅에 떨어진 거 한번 주워봐도 이렇게 보시면 고사리 눈이 이렇게 나와 있잖아요. 마디에서 눈이 다 나오는 거예요. 이렇게. 이 잔자랑이 다 떨어지거든요. 그리고 이거 약간 꺾인 부분에서 저희가 꺾인 마디 부분이 꺾이잖아요. 그런 부분이 꺾여서 눈점이었다. 그 마디 부분에서 눈점이 나오는 거예요. 떨어진 거 주워봐도 이렇게 이런 마디가, 이런 게 일 년근이에요. 이런 게 일 년근이 잘 떨어지잖아요. 일 년 뿌리는 원래 조금 가늘어 가지고 가늘 가는 게 굵은 거는 이 년, 삼 년근, 이 년근이 저희가 보통 삼 년째 캐니까 일, 이, 삼 년근이 포함된 종근이거든요. 이런 건 잘 마르겠죠. 좀 굵어야지 일 년에서도 내년에 일 년근 뿌리가 나오고 이 년에서도 나오고 삼 년에서도 나오거든요. 그러니까 눈 마디에 눈이, 눈점이 있는 거지. 마-, 눈이 보이는 게 눈이 아니에요.